겨울철이 시작되면은 서해 먼바다 가거도하고 태도 그리고 홍도 요 사이에서 어초 및 침선 이제 우럭이 시작이 되는데요. 이런 거 손맛 보러 오는 거죠. 예, 봐보십시오. 주먹 들어갑니다. 주먹 들어가. 시즌은 거의 12월 말부터 3월 거의 영등철까지 낚시를 하고 우럭이 마무리되는 낚시입니다. 그리고 오늘은 JSCOMPANY 참나이브 진선 새로 나온 티탄톱으로 오늘 우럭 낚시를 한번 즐겨보겠습니다. 그렇지, 하나 딱. 자, 두 마리 다, 두 마리. 두 마리 다. 아, 올려보겠습니다. 와, 사이즈 좀 됩니다, 이놈도. 와, 따 너무 묵직한데. 오. 아, 이런 거 손맛 보러 오는 거죠. 오늘은 날씨는 외부에 구름이 끼면서 이제 하늘에 햇빛이 쬐다 안 쬐다 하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요즘 기온이 갑자기 떨어졌어요. 그래가지고 바다 날씨도 엄청 춥습니다. 야, 여기 포인트는 가거도 서쪽, 홍도 남쪽이죠. 그 사이에 지금 들어와 있습니다. 수심은 오늘 84m권에서부터 시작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조금 수온이 요즘 갑자기 떨어져서 우럭의 입질이 좀 활발하진 않습니다. 지금 배에서 뭐 한두 마리씩 나오고 있는데요. 근데 나온 것은 큽니다. 지금 사이즈가. 와, 사이즈 크다. 지금 5자 위주로 나오고 있습니다. 옆에 조사님도 자꾸 그랬는데요. 오늘 사용하는 로드는 참나비 진선에서 올해 새로 출시된 모델인데요. 2m 10H의 MT 모델입니다. 예. 그래서 투톱으로 형성이 되어 있고요. 그 전에 이 진선하고는 거의 빠뜨는 비슷합니다. 근데 끝에가 좀 예리한 입질을 잡기 위해서 티탄 톱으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끝에 로드 파손도 좀 줄이고 예민한 입질을 잡기 위해서 티탄으로 되어 있습니다. 티탄으로.
배의 힘새가 티탄톱을 꼈어도 이 힘새가 어디 꺾이는 부분이 없습니다. 예, 밸런스가 잘 맞고요. 자, 오늘의 미끼는 이제 오징어를 이용했고요. 콩돌은 100호입니다. 100호. 그리고 우럭 낚시 하시면서 자, 오징어를 끼우시는데 꿀팁이 있습니다. 꿀팁이. 자, 보십시오. 오징어를 끼우시면 그냥 이렇게 딱 끼우시면은 이놈이 돌면서 이렇게 해갖고 여기가 찍혀요. 막 이런 식으로. 그러면 후킹이 안 돼요. 예. 그래서 오징어 끼우실 때는 반대로 잡으시고 여기 위에 밑에서 위로 바늘을 올려치셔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얘가 나팔나팔 하면서도 위에가 안 걸려요. 이렇게. 근데 아까 관통해 버리면은 돌아서 찡겨 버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끼우셔야 돼요. 비스듬하게. 오늘 채비는 낚싯대 2m 10H에 그리고 시마노 전동릴 3000번에 합사 6호, 기둥줄은 30호에 단차가 80에 3단입니다. 오늘 추는 오늘 100호를 썼고요. 여기가 포인트가 여바 포인트라 바닥 찍고 약간 뽕돌이 달라 말라 하면은 2m씩 감아 올려야 됩니다. 자, 오전까지는 오늘 해가 안 떴는데, 자, 해 뜨고 나서부터 지금 11시 정도부터는 지금 입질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여기저기서. 우럭 낚시는 해가 좀 뜨면서 날이 우중충 할 때는 잘 안 물어요. 그리고 해가 좀 나면서 뭅니다. 그리고 밤에 야간 낚시에는 또 불을 켜놓고 하면은 또 물어요. 하나 딱! 이거 걸린 것도 같고. 오, 단 두 마리 탄 것 같습니다. 눈꼬랑 걸린 것 같은데 또. 그물 걸렸습니다. 하나가. 그물 걸렸는가 봐. 주낙. 왜 고기 물었었는데 주낙 걸렸다. 야.
왜 터진다, 터져. 잠깐만요. 고기 있어, 한 마리. 땡기지 말아봐요. 풀어봐요, 풀어봐. 와마, 와마. 고기부터 올립시오. 제 바늘입니다. 예. 자, 요런 녀석 한 마리씩 보러 옵니다. 예. 기도리하고 엄청 춥게 춥게 와서, 야, 요런 놈 한 마리씩 잡으려고 옵니다.
몇 m나 될까요?
예, 그렇게 안 큽니다. 이것은 40 한 2, 3. 기본 여기는 5자가 돼야지 그냥 준수한 사이즈입니다. 이거 너무 작은 거예요. 예. 자, 계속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시즌은 우럭은 다 4자 5자입니다. 그리고 큰 놈 나올 때는 6자, 7자까지 나와요, 우럭이. 지금 시즌에는. 근데 겨울철에는 해가 떠야지 무조건 잘 뭅니다. 그리고 이거 이쪽 먼바다권이랑 수심이 깊기 때문에 해가 어느 정도 떠야지 밑으로 빛이 들어가기 때문에 얘네들이 이 미끼를 보고 움직입니다. 오늘 바다 상황은 매우 안 좋습니다. 지금. 그래도 아직 시간이 있으니까 남은 시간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바닥 찍지 말고 밑걸림 피하려면 바닥 찍지 말라고요. 60m만 놔도 돼요. 60m만.
여기 포인트는 바닥이 68m, 68m에서 62m까지도 올라옵니다. 얘가 좀 거칠어요. 그래서 바닥이 딱 조금만 닿을 것 같으면은 바로 두세 바퀴씩 감아줘야 돼요. 안 그러면 바로 걸립니다. 그렇지. 여기 입질 왔다. 아, 잘다. 턱 올라오면서 지금 입질합니다. 예, 자라요. 자라서 좀 놔둬 보겠습니다. 다시. 아, 잔놈이 타면 안 되는데.
한 마리 더 태우려고 지금 내리고 있습니다. 그렇죠. 아, 올려보겠습니다. 와, 사이즈 좀 됩니다, 이놈도. 누구랑 걸린 것도 같고. 와, 너무 묵직한데. 오, 누구랑 걸렸나? 안 걸렸으면 이거 두 마리인데, 오자. 두 마리고. 에이, 깜팽이가 이렇게 왜 한 마리 떨어져 버리는 것이야? 이렇게 까파 달리고 없는데. 엄청 묵직했었는데 빠져버렸어, 한 마리. 에이, 큰 놈 하나 빠져버렸습니다. 야. 자, 우럭 낚시 꿀팁은 바닥 걸림을 잘 읽어야 되는데요. 저는 진짜 바닥을 못 읽을 것 같다 그러면 밑에 바늘을 떼세요. 그냥 과감히. 그리고 2번, 3번 바늘만 갖고 낚시를 하시면은 확실히 덜 걸려요. 예. 그리고 바닥을 찍고 살짝만 느낌이 온다 하면은 무조건 두 바퀴 이상씩 감아야 됩니다. 그래야지 바닥이 안 걸려요. 그리고 이제 하시다가 릴 수심을 잘 보셔야 돼. 릴 수심에서 이제 고기가 입질하는 수심층 있죠. 입질하는 수심층을 항상 기억해 놓으셨다가 그 수심만 내려요. 더 이상 내리지 마요. 자기가 입질 들어온 수심층을 한번 기억을 해 놓으시면은 그 수심층만 내리시면 돼요. 그리고 우럭 낚시는 입질이 들어온다 해서 막 탁탁 채면 안 돼요. 챔질을. 얘네들은 이제 바늘털이를 하기 때문에 입질이 들어오면은 걔네들이 막 도망가려 하면서 묶고 갑니다. 그러면 자동 후킹이 돼요. 자동 후킹. 와, 저 1번 자리로 왔습니다 또. 와따, 사장님 앞에 쌍거리 없다. 와따, 배경 좋네. 이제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우럭들이 잔놈들이고 큰 놈들이고 이 내만권에서 활동을 하다가 이제 얘네들이 수온이 떨어지니까 내만에서는 못 살아요. 수온이 너무 떨어지면 얼어 죽어버리니까. 그래서 이 깊은 수심 그리고 남쪽 이쪽으로 우럭들이 내려옵니다. 야, 사이즈 좋다 저기. 와, 저거 5자 넘는다.
지금 시즌은 무조건 커요. 고기들이. 기본 4자, 4자, 5자. 그리고 좀 더 추워지면은 6자, 7자까지도 나와요. 자, 원덕구 낚시, 우럭 낚시는 이 내만큼 우럭이랑 틀려요. 그래서 1.7m 정도에서 2m 20까지. 그리고 이제 여기는 이 사이즈 자체가 원덕구는 굵기 때문에 허리 힘이 짱짱한 낚싯대를 쓰셔야 돼요. 예, 그래서 오늘 저는 참나이브 진선 2m 10으로 가지고 나왔습니다. 티탄톱이고요. 그리고 허리 힘을 받쳐주면서 끝에 초리에서 장고기가 물어도 입질 파악이 되게끔 티탄톱으로 가지고 왔습니다. 우럭 낚시는 배가 길어버리면은 갈무리 하기 힘들어요. 우럭은 바늘 거의 3개 정도 쓰거든요. 거기에 갈무리 하게끔 아주 편한 게 1m 70에서 2m 20, 길게는 2m 30까지 씁니다. 일단은 미끼를 크게 썰어야 돼요. 그래야지 큰 걸 잡습니다. 미끼가 작으면 작은 거 물어요, 확실히. 이 어초에서 많이 있을 때는 막 우당탕탕 나와요. 근데 오늘은 개체수가 많이 없습니다. 낱마리로 그냥 주워 먹기. 물이 안 가요, 물이. 우럭도 물이 안 가면 안 뭅니다. 얘들이 물이 가야지 물어요. 와, 또 사이즈 좋네요. 와, 또 쌍거리네, 쌍거리, 사장님.
네, 여기 한번 보세요. 이야, 나. 아, 상대 처음 잡았네, 이런 거. 와, 아유, 나 대단하네.
아, 이런 거 손맛 보러 오는 거죠. 이제, 아이고, 63. 63인데, 야, 봐봐, 주먹 들어갑니다. 주먹 들어가. 이제부터 시즌이니까요. 갈수록 상황이 수온이 안정이 되면은 조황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남은 3월달까지 JSCOMPANY 진선과 함께 대물의 손맛, 마리수 손맛까지, 예, 함께 즐겨봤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또 오늘 상황 너무 안 좋네. 너무 안 좋아. 여러분.